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 프로젝트를 맡은 성운, 준규, 예준, 주형입니다. 제가 한번 마인크래프트로 독도를 만들어 봤는데요. 만들어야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오늘의 손님인 차준규 씨를 모셨습니다. 차준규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준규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이 독도의 이 두 건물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네, 김성훈 씨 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집부터 둘러볼 예정인데요. 이 집은 절벽에 있고 또 다른 평범한 집들보다 좀 더 체계적이지만 비교적 작다고 합니다. 우선 이 지하부터 볼 건데요. 이 지하에는 5개의 침대와 이 2개의 서랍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도 오랫동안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은 처음 왔을 때 봤던 거실입니다. 이 거실에는 제가 자는 침대와 두 개의 서랍장이 있습니다. 네, 이제 2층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네.
이 2층은 제가 자주 물을 마시는 또 식사를 하는 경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다음은 어디인가요?
다음은 여러 개의 헬기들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헬기장인데요. 저희 집 위에는 헬기장이 있기 때문에 많은 기자들과 군인들이 자주 이곳에 와서 둘러본 후 다시 돌아가서 우리들에 대해서 뉴스를 만들고 또 우리를 지켜준답니다.
네, 차준규 씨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요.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차준규 씨도 한번 따라오시죠.
네.
제가 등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단을 한번 멋있게 만들어 봤는데요. 빙빙 돌아가는 모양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따라오시죠. 아, 이게 등대가 좀 커서 길어서 올라가기가 좀 오래 걸립니다. 자, 바로 여기가 등대입니다.
야, 야간 풍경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차준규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등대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풍경이?
네, 올라가긴 좀 힘들지만 올라가면 그만큼 가치가 있는 등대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독도의 집을 설명한 성운 앤
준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